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건강라이프 채널입니다. 오늘은 양배추와 당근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건강해지는 비결이 아주 가까이에, 심지어 여러분의 식탁 위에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너무나 흔해서 오히려 그 가치를 잊고 지내는 두 가지 채소, 바로 양배추와 당근에 대해 이야기 나누려 합니다. 많은 분들이 뱃살 때문에 고민하고 당뇨나 고혈압 같은 만성 질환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으며 암 예방에도 관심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놀랍게도 이 소박한 양배추와 당근을 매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이러한 건강 고민들을 해결하는 데 강력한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오늘 이 시간에는 양배추와 당근이 우리 몸에 선사하는 놀라운 효능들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왜 이 두 채소가 무조건 매일 식단에 포함되어야 하는지 그 이유를 명확히 이해하시고 오늘부터 바로 실천하실 수 있도록 핵심 정보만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양배추와 당근을 매일 먹어야 하는 구체적인 이유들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이 두 채소는 그 자체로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그리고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가득한 영양 보고입니다. 첫 번째로 뱃살 감소 및 체중 관리에 탁월한 효과입니다. 많은 분들의 가장 큰 관심사 중 하나인 뱃살, 특히 내장지방은 건강에 매우 해롭다고 알려져 있죠. 양배추와 당근은 뱃살 감소에 직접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 핵심은 바로 풍부한 식이섬유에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소화 과정에서 수분을 흡수하여 부피가 커지기 때문에 적은 양으로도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식사량을 줄이고 간식 섭취 욕구를 감소시켜 전체적인 칼로리 섭취를 줄이는 효과로 이어집니다. 또한 양배추와 당근은 칼로리가 매우 낮은 반면 영양소는 풍부하여 다이어트 중 부족하기 쉬운 비타민과 미네랄을 보충해줍니다. 식이섬유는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숙변 제거에도 도움을 주어 뱃속을 편안하게 하고 붓기를 빼는 데도 기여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체지방 축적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받아 자연스럽게 뱃살 감소와 건강한 체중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당뇨 관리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당뇨는 혈당 조절이 핵심인 질환입니다. 양배추와 당근은 혈당 관리에 매우 이로운 식품입니다. 앞에서 언급한 풍부한 식이섬유는 음식물이 소화되고 혈당이 흡수되는 속도를 늦춰줍니다. 이는 식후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는 것을 막아주어 혈당 변동폭을 줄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양배추와 당근은 또한 혈당지수, 지아이가 낮은 편에 속하여 당뇨 환자나 당뇨 전 단계에 있는 분들이 안심하고 섭취하기 좋습니다. 또한 양배추와 당근에 함유된 다양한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들은 당뇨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당근의 베타카로틴과 양배추의 설포라판과 같은 성분들은 체내 염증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여 당뇨로 인한 신경 손상이나 혈관 문제 발생 위험을 낮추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고혈압 예방 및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고혈압은 심뇌혈관 질환의 주요 위험 인자입니다. 양배추와 당근은 혈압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당근의 풍부한 칼륨 성분은 우리 몸의 나트륨 배출을 돕는 중요한 미네랄입니다. 나트륨은 혈압을 높이는 주범으로 알려져 있는데 칼륨 섭취를 늘리면 체내 나트륨 균형을 맞추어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양배추와 당근에 함유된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고 혈관 건강을 증진하는 데 기여하며 항산화 성분들은 혈관의 탄력성을 유지하고 혈관 벽의 손상을 막아 혈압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꾸준한 섭취는 심혈관 시스템 전반의 건강을 향상시켜 고혈압 예방 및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로 강력한 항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암은 현대인에게 가장 두려운 질병 중 하나입니다. 양배추와 당근은 암 예방에도 주목할 만한 효과를 가집니다. 양배추에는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특별한 식물성 화학물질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체내에서 분해되면서 인돌 삼 카비놀이나 설포라판과 같은 강력한 항암 물질로 변환됩니다. 이 물질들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암을 유발하는 독성 물질을 해독하는 효소의 활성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대장암, 유방암, 폐암 등의 발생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당근의 주황색을 내는 베타카로틴 또한 강력한 항산화제이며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됩니다. 베타카로틴과 다른 카로티노이드 성분들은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무력화시켜 세포 변이와 암 발생 위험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꾸준히 양배추와 당근을 섭취하는 것은 우리 몸의 방어 시스템을 강화하여 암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중요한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 섭취, 어떻게 실천할까요? 양배추와 당근의 놀라운 효능을 제대로 누리기 위해서는 꾸준히 매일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행히 이 두 채소는 활용법이 무궁무진합니다. 생으로 샐러드에 넣어 아삭하게 즐기거나 쌈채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볶음 요리, 국, 찌개 등 다양한 요리에 부재료로 넣어 영양가를 더할 수 있으며 주스로 갈아 마시면 간편하게 많은 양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양배추는 즙을 내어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당근은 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지용성 비타민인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매일 식단에 이 두 가지 채소를 조금씩이라도 포함시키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양배추와 당근이 우리 몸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 즉 뱃살 감소를 포함한 체중 관리 효과부터 당뇨, 고혈압 예방 및 관리, 그리고 강력한 항암 효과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측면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두 가지 소박한 채소는 단순히 식탁을 풍성하게 하는 것을 넘어 우리 건강을 지키는 강력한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매일 양배추와 당근을 섭취하는 것은 복잡하거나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저 조금의 관심과 노력으로 충분히 실천 가능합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을 바탕으로 지금부터라도 여러분의 식단에 양배추와 당근을 무조건 매일 포함시켜 보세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뱃살 고민을 덜어주고 만성 질환의 위험을 낮추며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누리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건강한 양배추, 당근 구매를 원하시면 영상 더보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